너무 귀엽다. 귀엽다. 중학생이어서 저희가, 저희가 좀 조심스럽습니다만은 아, 너무 감사한데 <웃음> 네. <웃음> 그래도 엄마의 허락이 있어야 됩니다. 아, 진짜 어, 그래도 뭐 부모님의 허락이 있어야 아, 그래. 있어야 되기 때문에 허락하셨어요. 부모님. 허락하셨... 허락하셨어요. <웃음> 허락하셨어요. <웃음> <웃음> 허락하셨어요. 잠깐만 허락하셨어요. 허락하셨어요. 근데 임영웅 엄마 얘기도 들어봐야 돼요. 그래서 부모님이랑도 이미 얘기를 다 나눴군요. 네. 어머. 영 명웅이 오빠 말고 저 다른 오빠들은 눈에 안 들어와요? 네. 헐, 아, 나 지금 야구러 라다가나깜 놀랄 뻔했네. 일편단심 이명웅이야. 아, 너무 귀엽다. 16살. 자, 그러면 네. 어떤 노래를 듣고 싶습니까? 저 남쪽 급 섬이요. 어, 이 노래를 어떻게 하시죠? 그 예전에 우리 민용피 네. 오랫동안 어. 제가 BGM으로 썼던 노래인데 아 그래요? 아, BGM이었어요 네. 이 노래가 밑에서 뽀뽀하고 이 소녀분이 이 노래를 아신다는 게 신기하네요 아영웅 아. 아. 오빠가 이 노래를 꼭 불러줬으면 좋겠어요? 네! 야몇점 받았으면 좋겠어요? 100점이요 100점이요 아. 100점. 음악 <laughs> 언젠가 그대와 둘이서 어딘가 남쪽 그 섬에서 쨍쨍한 태양에 불타고 시원한 바람에 춤추고 야자 나무 그늘 밑에서 <laughs> 뽀뽀하고 싶어 <laughs> 소나기가 지나갔으면 무지개색 깔테일 건배 달콤한 그 향에 취하고 레이디오 소리에 숨 쉬고 그대 허벅지에 엎드려 낮잠 자고 싶어 장수 아저씨, 안녕. 핑크색 구름 빙글빙글. 빛나는 향기의 그대와 예쁜 포즈로 사진한 컷. <laughs> 시계가 멈춘 낙원에서 눈을 감고 싶소. <laughs> 어디서 꿈꾸나요? 난 빌딩숲 속 거수아비. <laughs> 언젠가 그대와 둘이서 어딘가 남쪽 그 섬에서 쨍쨍한 태양에 불 타고 시원한 바람에 춤추고. 야자나무 그늘 밑에서 뽀뽀하고 싶어 <laughs> 됐어 자몇점 품격을 봅니다 백 점이 상나와점이나했다 어우 백점 편안했다 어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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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높은 우수인데우 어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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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높은 점 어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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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어우 어우 어우우어